응, 사과와 고구마 퓨레. <laughs> 올라가. 다시 올라가.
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좋냐? <laughs> 좋냐? 오이? 까킹! <laughs> 아이고. 어. 어, 씩씩하게 일어나봐.
맞았어요.
왜 이렇게 많이 잤지?
어? 잘 잤어? <laughs> 잘 주무셨어요?
오늘 또 시 또 시 엄청 싸겠는데 우리 시우?
달달하지?
뭐해, 뭐해, 뭐해.
응? 이건 조금 위험해. 이건 너무 내 입안에 잘 들어가서 안 되겠어. 엄마랑 어디가? 띠오야. 응, 엄마랑 어디가? 마트 가요! 마트 가자. 아까 많이 먹었어. 엄마 이미 많이 줬잖아. 삐야 삐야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랑따랑 사냥꾼 디둥디둥 물어리.
띠띠띠띠 띠띠띠띠 띠띠. 여보세요. 시우네 집이에요. 시우 좀 혼자 놀라고 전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엄마 없다. 까꿍. 높이 높이. <laughs> 마지막으로 간다. 슈 슈. 먹고 코야 하자. 꼬꼬꼬꼬꼬 꾸 꼬꼬꼬꼬꼬꼬 꼬꼬꼬꼬꼬꼬꼬 꾸. 아니, 입안에 있잖아. 입안에 있는 거 먹고. 안 돼. 입안에 있잖아. 먹고 먹는 거야, 시우야. 욕심내면 안 돼.
먹어? 우리 시우?
맘마 먹어요.
맘마. 우리 시우 맘마 먹어? 시우 맘마.
아.
응. 헉, 냄새. 그치? 아닌가? 짜잔. 짜잔.
짜잔. 여보도 입어봐.
응?
내가 안 나오잖아.
원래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거.
이렇게 입고 다니는 거야?
아니 이렇게 그 상에 이렇게 했다고.
여보, 먹어볼래?
어?
내가 갖다 줄까?
어? 아니?
왜 안 먹어보고 싶어?
어.
왜? 여보 두부 좋아하잖아.
자,
먹을 만한데.
맛있게 먹어. 도레미. 조용히 해봐. 왜? 꺼내줘?